반갑습니다. 아마추어랑 골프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오늘 짧고 굵은 팁 78탄입니다. 78탄의 내용은 여기 JTBC 골프에 이번에 또 고진영 프로님이 나와서 레슨을 이제 한 거를 영상을 두 개 이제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보고 제가 아, 이런 내용을 알려주면 좋겠다 싶어서 여기 첫 번째 영상이 takeaway 비밀, 오른쪽 어깨를 열기, 이 영상을 제가 여기 보시면은 짧고 굵은 팁 65탄의 코어가 왜 중요한가 이걸로 이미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저 고진영 프로님이 백스윙 할 때 뭐 어깨 부분을 설명을 하는데 정말 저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항상 말하는데 물론 방송이고 시간이 뭐 1시간 정도 밖에 안 되고 그 다음에 모든 거를 다 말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니까 못 말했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도 뭐 한 분야에서 달인이었고 예전에 레슨을 한 거를 되돌아봤을 때 달인이란 존재는 자기 몸을 다 알아서 자기가 막 수학처럼 자기 몸을 계산해서 움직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냥 본능적으로 움직여요. 우리는 젓가락질의 달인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젓가락질 할 때 내가 각도가 어떻고 젓가락을 어떻게 쥐어야 되고 뭐 오른손 손가락은 어떻게 움직여 이런 걸 계산 안 하잖아요. 자기가 어떻게 하는지 움직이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젓가락질을 잘하니까 남도 잘 가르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여러분들이 젓가락질을 진짜 남한테 가르쳐 보세요. 그러면 제대로 젓가락질을 남한테 가르칠 수 있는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그게 달인들이에요. 달인은 자기가 잘하는 동작을 자기 스스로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우리는 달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시간이 얼마 없어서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레슨을 하는데 시간을 무한정 쓸 수 있다라고 해도 달인들은 설명을 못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몸을 무의식적으로 하는 부분은 자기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항상 제가 집어주잖아요. 그래서 여기 takeaway 비밀, 오른쪽 어깨를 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코어를 먼저 여는 게 더 중요한, 이거를 아까 말한 여기 65탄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저는 짧고 굵은 팁을 매번 새로운 것만 보지 말고 옛날에 올렸던 60, 지금 뭐 78탄이니까 78개도 있고 옛날에 기초 시리즈도 있고 제 영상이 굉장히 많으니까 예전 영상도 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65탄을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할 내용도 뭐냐면 두 번째, 몸통으로 회전하는 올바른 다운스윙. 고진영 프로님이 여기 보시면 이제 어릴 때부터 이 연습을 굉장히 좋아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잠깐만 볼게요. 어떤 거냐면
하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서 백스윙 때 좀 정확하게 체중 이동이 되면
어릴 때 좋아했어서 그러니까 백스윙이 완성이 되면 여기서 이제 뭘 설명을 하냐면
저는 왼쪽 <laughs> 무릎이 오히려 이렇게 앞꿈치에 눌리면서 이렇게 치는 거를 좋아하고 이렇게 잘 느껴졌을 때 공이 굉장히 잘 맞아요.
자, 이거 뭐예요? 여러분들 이런 거 다 알잖아요. 이런 레슨 모르나요? 아니면 이런 방법 모르나요? 뭐죠? 뭐일 것 같아요? 그냥 왼쪽 heel up, heel up을 해서 왼쪽으로 중심을 이동을 하고 heel up을 뭐 이렇게 앞꿈치를 꾹 누른 상태에서 발 박차면서 지면 반력을 이용하고, 여러분들 이런 내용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여기 JTBS의 고준영 프로님 아니면은 뭐 타이거즈를 불러와서 이런 레슨을 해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고 있으니까. 저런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런 거 해주면은 여러분들은 새로운 기술을 발견해서 좋아하는 게 아니고, 아, 내가 역시 나는 골프는 못하지만, 나는 골프는 안 되지만 내 머릿속에 있는 지식은 틀리지 않았어. 저런 것들은 나도 알고 있으니까, 아, 역시 나는 연습 부족밖에 안 되고 나는 제대로 연습해서 나는 이론은 다 하니까 제대로 연습하면 잘할 거야. 이렇게 안도감을 심어줄 뿐입니다. 근데 저런 동작이 실제로는 여기 제목 자체도 오른발 뒤꿈치로 보내는 백스윙 체중 이동, 제목이 여기 다르게 돼 있었는데 원래.
내려올 때는 좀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고 스윙을
자, 제목이 바뀌었죠.
요즘에는 진짜 많은
자, 왼발 앞꿈치를 누르며 힘을 모으는 다운스윙. 그리고 이제 고준영 프로님이 설명을 했죠.
스윙의 메커니즘이 좀 나오고 있어서 굉장히 잘 맞아요.
자, 그래서 조금만 더 보면 눌려맞고
이게 눌려 맞고 제가 생각한 것보다 거리가 더 나가고 그냥 진짜 핀으로 <laughs> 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저는 이렇게 좀 백스윙 잘 올라갔다가 왼쪽 앞꿈치가 눌리면서
더 나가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런 동작을 하죠. 이런 동작. 왼쪽 앞꿈치가 눌리면서
네, 좀 코어에 힘이 딱 들어갈 때 그때 공이 잘 맞더라고요.
코어에 힘이 들어가면서 임팩트.
설명하기 좀 힘들긴 한데.
자, 저렇게 설명드리면 방금 말했지만 여러분들 모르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저기는 진짜 정말 여러분들은, 아, 이거는 사람의 몸을 제가 방금 말했지만 저런 달인들은 자신의 몸의 동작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다 빼놓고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은 저걸 듣고 곧이곧대로 연습을 해요. 그래서 저 왼발 앞꿈치를 누르면서 한다는 말 자체가 본인의 느낌은 맞지만 실제로 여러분들한테는 틀린 내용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오늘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또 디테일하고 저걸 어떻게 제대로 정확하게 알아듣고 연습하는지는 제가 영상을 끄자마자 바로 멤버십에 올려놓을 겁니다. 멤버십 영상 보시면 지금 이미 많이 좋은 영상 올려놨고, 그 다음에 오늘 하는 내용 자체도 여러분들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실제로. 저거 쳐보라고 하면은 그냥 왼발 앞꿈치를 이렇게 누르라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은 백스윙하고 왼발 앞꿈치 누른다. 그럼 이거 바로 여러분들 엎어칩니다.
그러면 저걸 엎어치란 소리라고 하나? 아니죠. 프로들은 다 인아웃 끌고 오고 뭐 이런 동작을 다 하면서 왼발 뒤꿈치로 왼발로 이렇게 꾹꾹 잘 보세요. 왼발 앞꿈치 눌러보세요. 그럼 저절로 앞으로 몸이 앞으로 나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딱 엎어치기 좋아요. 근데 프로들은 왼발 앞꿈치 이렇게 누르면서도 뭐 끌고 내려오면서 이러면서 다 왼발 뒤꿈치로 탁 이동을 시키면서 중심 이동을 다 하고 벽을 다 만들고 하잖아요. 그게 저 설명 자체가 왼발 앞꿈치를 누르고 중심 이동을 하고 코어에 힘을 주고 이런 설명 자체가 본인한테 맞겠지만 여러분들한테 틀린 내용이에요. 정말 틀린 겁니다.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하나만 설명드릴게요. 백스윙을 하고 왼발 앞꿈치를 누른다고 했죠. 자, 백스윙을 하고 왼발 앞꿈치를 누르는 게 아니에요. 왼발 뒤꿈치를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바로 혼란 옵니다. 왜? 당연히 모션에선 잘 보세요. 이렇게 딱 했다. 그러면은 뒤꿈치가 들려있잖아요. 그리고 왼발 앞꿈치가 땅을 누르고 있잖아요. 이렇게 왼발 앞꿈치가 땅을 닫고 있고 뒤꿈치는 떠 있는데 이게 무슨 왼발 뒤꿈치로 누르느냐. 앞꿈치로 눌러야지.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하고 단순한 동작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운동을, 골프뿐만 아닌 모든 운동을 제대로 정확하게 잘 못하는 이유기도 합니다. 백스윙을 하고 이 상태에서 heel up을 했다라고 왼발 앞꿈치로 딱 누르면 절대 안 돼요. 왼발 뒤꿈치로 눌러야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멤버십에 뜨자마자 올려드릴 건데, 자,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왼발 앞꿈치로 땅을 누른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면 땅을 누르면서 왼발 뒤꿈치를 들으면 요렇게 이제 하죠. 요렇게 이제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이까지만 올라가는 거는 왼발 앞꿈치로 땅을 누르면서 이제 올라가는 거, 양발 앞꿈치로. 자, 근데 발레하는 사람들은, 자, 잘 보세요. 순간적으로 발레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설 수가 있어요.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걸어 다니죠. 이렇게. 저도 정확하게 이게 발레 토슈즈가 있으면은 저는 되는데, 토슈즈가는 약간 밑에가 평평하거든요. 그래서 이 요 앞에가 평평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이렇게 딱 완전하게 발가락만으로 딱 서죠. 여러분들 이거 해보세요. 여러분들 안 됩니다. 왜냐? 이거는 지금 앞꿈치로 땅을 누르라고 했죠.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앞꿈치로 이렇게 땅을로 제일 발가락 앞에 있는 앞꿈치 발가락으로 이렇게 서 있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이렇게 완전하게. 근데 이거는 발가락 앞부분이나 앞꿈치로 서 있는 게 아닙니다. 뒤꿈치로 서 있는 거예요.
뒤꿈치를 딱 버티는 뒤꿈치의 힘으로 이렇게 딱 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백스윙을 하고 내려올 때 여러분들이 이런 동작을 뭐라고, 원래는 멤버십에 올려드리려 했는데 멤버십에 뭐 다른 내용을 더 올려드리긴 한데 그냥 간단하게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왼발 앞꿈치에 힘을 누르고 이런 것들이 힘을 어떻게 받고 권준영 프로님이 거리가 더 나는 것 같고 왜 임팩이 좋냐고 하면, 여러분들 담배 끌 때 어떻게 해요? 담배 끌 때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앞꿈치로 이렇게 비비죠. 그냥 담배 훅 피다가 툭. 저는 담배를 펴본 적이 한 번도 없지만 그냥 딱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쑥쑥 비비죠. 그러면 담배불 끄는 거야. 그냥 이래가지고 앞꿈치만 살살살 돌면 됩니다. 근데 담배불이 안 꺼져. 아니면은 엄청난, 만약에 이렇게 기름에 불 붙여가지고 만약에 불 날 것 같으면 막 이렇게 비벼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땅을 비빌 때 여러분들은 앞꿈치의 힘으로 어떻게 하면 막 이렇게 비비려고 합니다. 근데 앞꿈치로 땅을 세게 비비려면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딱 대고 나서 떨어져 있는, 지금 딱 앞꿈치를 딱 대면은 뒤꿈치는 떨어져 있잖아요. 뒤꿈치로 비벼보세요. 그러면 땅을 지근지근 지근지근 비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션을 보기는 앞꿈치로 밟는 것처럼 보이지만 뒤꿈치로 밟아야 뒤꿈치로 또 벽을 만들고 중심 이동하고 임팩하고 그게 동시에 나옵니다. 그런 설명이 없어요, 달인들의 레슨에는. 왜냐? 자기들은 그냥 이런 것들은 무의식적으로 하거든요. 왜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나가서 오 순간적으로 하면 앞꿈치로 누르면 이게 엎어지거든요. 프로들은 엎어치면 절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또 프로들은 왼쪽 벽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자기는 왼쪽을 이렇게 누르더라고 해도 바로 순간적으로 왼쪽 벽으로 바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왼쪽 벽으로 뒤꿈치를 이용해서 왼쪽 벽으로 만들 수 있는 거는 그냥 무의식적으로 자기가 모른 채 그냥 벽을 하도 만들려고 하니까 몸에 새겨진 동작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한테 무의식적으로 몸에 새겨진 동작은 자기 스스로 모르지만 이렇게 왠지 뒤꿈치로 강하게 누르기 위해서 앞꿈치를 슥슥 누르는 이거는 자기는 의도한 동작이 아닌데, 이 사람의 몸은 신기합니다. 제일 중요한 그런 정말 키포인트의 동작은 실제로 자기가 못 느껴요. 근데 그 중요한 동작이 다른 동작들을 파생한다. 나는 뒤꿈치를 누르려고 이렇게 하는데 땅은 어쨌든 앞꿈치가 닿고 있으니까 자꾸 앞꿈치가 뭔가 쭉쭉 누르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는 이 앞꿈치가 땅에 듣는 게 느껴지니까 앞꿈치를 누르세요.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달인들의 설명을 여러분들이 보고 절대 곧이곧대로 따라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곧 요런 말들이 나오는 겁니다. 아마추어는 프로의 스윙을 절대 만들 수 없다. 왜냐? 프로들이 그런 걸 안 가르쳐 주니까.
자기들은 그냥 무의식적으로 하고. 그래서 절대 앞꿈치로 땅을 누르면 하는 게 아닙니다. 뒤꿈치로 눌러야 돼요. 그리고 요거를 뒤꿈치로 땅을 누르는 느낌을 제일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바로 또 영상을 끄고 멤버십에 올려놓을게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는 뒤꿈치의 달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저는 왜냐면 춤을 추면서 저는 우리 살살한 춤은 전부 다 이렇게 앞꿈치로 이렇게 춥니다. 이렇게 막 쳐요. 심지어 저랑 동급의 우리나라의 탑 프로의 모든 그냥 춤을 20년 넘게 추고 우리나라의 최고 프로란, 저도 이제 그 반열이니까 친한 사람들, 모든 사람들은 전부 다 이렇게 춤을 춰요. 저는 이렇게 춥니다. 이렇게 연습을 해요. 왜냐? 저는 이게 싫어서. 그래서 저는 뒤꿈치의 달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앞꿈치밖에 못 쓰는 사람들이 앞꿈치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앞꿈치가 아닌 뒤꿈치가 들리더라도 나는 뒤꿈치를 쓸 수 있다. 뒤꿈치, 뒤꿈치. 그러면은 뒤꿈치를 heel up이잖아요. Heel up. 앞꿈치 toe down이 아닙니다. Heel up이에요. Heel up으로 해서 힐, 뒤꿈치를 쓰는 이런 동작을 해야 앞꿈치가 뭔가 중심이동과 지면 반력과 곧 벽까지 동시에 만들 수가 있는데, 죄다 그냥 앞꿈치만 누르면 이게 무슨 무너지기만 하잖아요. 그래서 뒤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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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꿈치. 그러면 고진영 프로민이 딱 이렇게 칩니다. 딱 정확하게 벽을 만들고. 요런 거를 안 가르쳐줘요. 요런 거를. 그래서 사람은 자기가 잘하는 것보다 남을 잘 가르치는 게 100배, 1000배, 10,000배는 어려운 거예요. 왜냐? 자기가 잘하면 잘할수록 그 잘하는 거는 무의식적으로 잘하기 때문에 자기조차 모르는 동작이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자기조차 모르는 그 무의식의 동작을 남에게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은 진짜 정말 찾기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프로들의 영상을 보고 아무리 이것만 해도 따라해도 절대 안 되는 이유입니다. 뒤꿈치, 뒤꿈치예요. 뒤꿈치로 왼발 뒤꿈치로 땅을 누르세요. 그러면은 저절로 왼발이 heel up이 되고, 앞꿈치가, 나는 앞꿈치를 눌릴 생각도 없었지만 앞꿈치가 땅을 짚는 동시에 왼발 뒤꿈치도 땅을 탁 짚고 왼쪽 벽을 만들고 코어를 쓰면서 거리가 늘어나고 스윙을 프로처럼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요게 정확한 답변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뒤꿈치가 중요하고, 지금 이제 영상을 끄자마자 제가 멤버십에는 이 뒤꿈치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가장 쉬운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하는 동작이 있어요. 일상생활에서. 그 동작만 하면 여러분들이 뒤꿈치를 어떻게 쓰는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거 올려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외쪽 뒤꿈치를 들더라도 들고 외쪽 뒤꿈치를 잡고 뒤꿈치로 이용해서 앞꿈치의 압력이 느껴져야지 이게 중심이동과 벽을 동시에 만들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절대 앞꿈치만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영상을 끄고 멤버십 분들에게 바로 이 뒤꿈치를 사용하는 법, 제일 쉬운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